밟고 키를 돌려주세요. 여기 계기판에 불이 다 켜진 다음에 한번 딱 시동이 걸렸습니다. 아, 그렇게 하고 요쪽으로 카메라 요쪽. 자, 요거는 작업할 땐 레버를 작업했다 놓고, 그냥 도로 주행할 때는 주행, 레버를 주행했다 놓고, 이게 기아.
음,
자, 그렇게 하고 요게 속도, 악셀에다
음,
전진 악셀에다, 이렇게 하면 후진 악셀에다
음.
끝. 그렇게 하고 요거는
베일러.
이 앞에 옥수수가 먹어 들어가는 작업, 먹어 들어가는 걸 시작할 때는 여기를 딱 당겨주면 앞에 기계가 돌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모든 작업 시작이야. 이게 베일러 클러치.
어,
요게 모든 기계의 시작. 요걸 기아를 넣어야만 앞에 모든 기계가 돌아가는 거야. 다 이 뒤에까지.
아,
그렇게 하고 뒤에 네트 묶는 거.
예, 예.
네트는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 요거를 일단 전원을 절입 하면 입에다가 딱 넣고, 그리고 뒤에 네트 전원이 들어간 거야.
아,
그렇게 하고 시동을 끌 때는 이거를 꼭 이렇게 꺼줘야 돼. 이렇게 안 꺼주면 배터리가 이렇게 계속 들어가 있고, 여기 시동만 그냥 껐을 때는 이게 이 베일러의 배터리가 그냥 방전되는 거야. 작업이 다 끝나면 이걸 무조건 이렇게 끊어줘야 돼. 별개 스위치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네트 작업을 할 때 요거를 요렇게 입에다 놓고, 요거 공급 개시 스위치만 위로 한번 딱 터치해주면 여기 파란불이 들어왔지.
어, 어, 어.
그렇게 하면 끝이야. 다 배웠어. 여기서 이제
이거 뭐야?
요거 거북이 토끼 악셀에다를 이거를 무조건 이빠이, 이건 무조건 토끼.
아, 속도, 속도.
그렇게 하고 요거 빨간 거는 여기 앞에 베일 묶는 거를 들었다가
아,
내렸다가, 작업 안 할 때는 무조건 들어야 되고, 땅 울퉁불퉁한데 들어야 되고, 저게 앞에를 찍으면 안 돼. 그렇게 하고 너무 바짝 빼면은 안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 정도 적당히 한 다음에, 자, 이제 작업할 거니까 여기 작업 클러치를, 여기 클러치를 밟고 작업 레버를 뒤로 당긴 다음에 다 됐어. 이제 다 된 거야. 이제 전진 레버 악셀에다 놓고 오케이.
어,
요렇게 슬슬 볼 따라서 자, 끝! 더 이상 배울 거 없어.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다 해. 나는 요거 올렸다 내렸다. 이제 땅이 푹 들어갈 땐 이게 앞을 찍으니까 살짝 이렇게 들어줘야 되고, 이렇게 하면서 땅을 찍는다고. 이렇게 하고 요걸 살짝 요걸로다가 저 갈퀴를 들었다 내렸다. 중요한 게 요거를 개시를 눌러줘야 돼.
아,
개시를 눌러줘야 뒤에가 매트 작업이 시작되는 거야. 저걸 안 눌러주면 요 통에 꽉 차고 매트 작업을 안 되는 거야.
매트는 지가 알아서 작업하는 거예요? 꽉 차면?
지가 알아서 다 해. 이거만 개시만 눌러놓으면.
꽉 차면은?
내가 그랬잖아. 이거 핸들만 왔다 갔다 하면 된다고. 자, 이따가 한번 뚝 떨어지는 거 보여줄게. 이렇게 골 따라서 다녀야 되고. 이렇게 하면 이게 지금 매트 작업을 한다는 거야. 이런 삑 소리가 나.
아,
이게 원래 도로야 되는데 도로다 안 도로다 경광등이. 예, 도네.
아,
그렇게 하고 이렇게 커브 틀을 때 이거를 살짝 들어줘야 돼. 앞에를.
아.
바닥을 찍거든. 하고 이제 요
지금 그러면 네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매트 뚜껑이 열렸다 떨어졌잖아. 떨어져서 나왔잖아.
아,
지가 알아서 다 한다니까.
아니, 저기는, 아, wrapping은 또 해주고 거고?
wrapping은 저 뒤에 쫓아오잖아. 자, 엄청 쉽지?
안 쉬운데?
다 끝났어. 이제 동영상 정지해도 돼.
아, 이거 후진이 후진이구나.
이 뒤에 뚜껑이 챔버가 열려. 어디 갔어? 요거 챔버.
어.
요거를 이제 수동으로, 자동에 안 놓고 수동으로 놓고 수동으로 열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다 하고, 이제 이거 수동으로 할 때 뭐 고장 났을 때 저기 저 앞에 이 발가락은 저 정도 띄우면 돼.
자동으로 하면은 편하지.
한 30cm에서 20cm 정도. 왜냐면 이게 판판한 게 아니니까 땅이 한번 찍으면 돈이 뭐 몇백만 원이니까 이렇게 줄 따라서 가면 돼.
이런 거 땅 찍잖아, 이렇게. 그 땅을 이렇게 할 때 땅을 찍는다고 잘못하면 그러면 몇백만 원 그냥 날라가고 작업이 안 되고. 간단하지? 자동차보다 더 쉬워. 자.